안녕하세요, 다육화단입니다. 어, 구월에는 추석 연휴도 있었고 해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판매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는 정말 본격적으로 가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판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이 있으면 저한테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요 세덤 종류의 아틀란티스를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포트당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지금 현재 물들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가을에 햇빛이 워낙에 좀 세기 때문에 끝이 조금 탄 아이들도 있는데 최대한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세덤 종류의 아틀란티스 팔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포트레드 와인입니다. 아주 가을에 붉게 물들고 있는 중이죠. 이렇게 보시면 아주 자구들도 많이 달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한 포트 자세히 보내, 보여드리자면 자구들도 많이 있고요. 요 안쪽서부터 아주 붉은 레드빛을 띠면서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 예, 포트레드 와인 한 포트에 팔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구 많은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세요. 이 아이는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데려왔습니다. 그 농장 사장님 말씀을 듣고 추천을 해주셔서 아주 새롭게 데려왔고요. 이 손톱 끝이 얼마나 이쁜지 이렇게 보시면 색이 너무나 이쁘게 들어있고요. 이름은 커피, 커피고요. 금액은 팔천 원. 조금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이게 약간 둥글게 자라기 때문에 아주 보기 좋고요. 색상도 너무 예쁘고 커피 팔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아주 저희 농장에 미모 담당하고 있는 로즈봉황입니다. 어, 가을에 아주 색이 붉게 물들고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붉게 물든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튼튼하게 자구들도 많이 달려 있으니까요. 로즈봉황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한 포트에 칠천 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로즈봉황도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즈봉황 한 포트당 칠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영상 처음에 소개시켜드린 아이인데, 비춰드린 아이인데 색슨금입니다. 요즘에 이제 바위솔 거래 판매 현황을 보면 아마 최고가의 바위솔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사실 크기는 되게 작아요. 뭐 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근데 요게 이제 물들기 시작하면 아주 매혹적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워낙에 구하기 힘들어서 제가 이제 심어 보려고 가져왔는데, 되게 여러분들이 구매 문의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색슨금 중에 아주 극소량만 선착순으로 판매, 판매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요거 제가 이제 직접 만들었던 화분인데 요 화분에 이제 옮겨 심으려고 아예 마음을 먹고 가져왔는데 그래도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요 극소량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워낙에 고가이기도 하고 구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뭐 최대한 가격을 할인해 드리더라도 저도 이제 구만 원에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아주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문자 부탁드려요. 색슨금 구만 원입니다. 뚜둥, 요것은 연정입니다. 뭐 사실 크기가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방송을 해드릴까 말까 살짝 고민은 했었는데요. 그래도 뭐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있는 거니까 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사실 연정이 자구 달리기도 힘들고요. 이렇게 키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농장에서도 아주 애먹는다고 얘기 많이 해주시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거고요. 연정 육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런 모습으로 뭐 얼굴이 하나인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자구 달린 아이들도 있고요. 특별한 말씀 안 하시면 랜덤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연정 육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인기가 너무 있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다시 데려온 페루입니다. 저도 요번에 페루에 이렇게 물드는 거는 실물로는 처음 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색이 너무 예쁘게 되고요. 자구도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빼서 보내, 보여드리면 자구도 많이 있고요. 물론 뭐 자구가 있으면 얼굴이 좀 작고요. 자구가 뭐 없는 아이들은, 좀 덜 달린 아이들은 얼굴이 클 수도 있고요. 그건 랜덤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페루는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주 색상이 너무나 예쁘게 변하고 있는 페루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테드 레이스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끝에 아주 손톱에 물이 아주 예쁘게 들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 있는 아이들도 있고 또 얼굴이 큰 아이들도 있고요. 어, 한 아이를 자세히 좀 보여드리자면 어, 요거는 자구도 있고 얼굴도 어느 정도 크고요. 손톱 위에 물도 아주 예쁘고요. 이렇게 해서 테드 헤이스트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판매 영상을 찍고 농장에 가보면서 요즘에 새롭게 이제 막 마음에 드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갈 때마다 데리고 오는 아이고요. 이름은 하베더보이. 이 아이가 자구가 엄청 잘 달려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자구가 어느 정도 있고요. 하베더보이 제가 하나 보여드리자면 요게 색상도 이쁘게 물들고요. 자구도 잘 달리기 때문에 요즘 인기 있는 하베더보이입니다. 가격은 포트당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 저한테 문자 얼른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하베더보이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 때마다 애먹는다고, 포장에 애먹는다고 소개시켜드리는 여무신. 이번에는 여무신이 얼굴이 너무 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자구들이 흐르기 때문에 제가 한 칸 건너 한 칸씩 이렇게 나서 소개시켜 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끝에 노랗게 물려들지만 하엽도 지고 있습니다. 뭐 하엽이 진 아이들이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엽 제가 정리 안 하고 하엽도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여무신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자구도 많이 있고 튼실한 아이들입니다. 예, 여무신 오천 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 볼수록 마음이 가는 친구예요. 갤럭시고요. 가격은 오천 원. 처음에는 제가 뭐 핸드폰 이름 같다고 이렇게 우스갯소리도 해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요게 자구가 약간 이렇게 똘똘하게 생겼어요. 이 잎장 자체도 그렇고 이렇게 보시면 튼실하게 되어 있고요. 어, 근데 하엽이 좀 잘 지더라고요. 그런 거는 이제 정리해 주시면서 키우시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갤럭시 아주 건강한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로즈봉황과 아주 인기를 맞먹고 있는 아로스앤 봉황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주 자구들도 디글디글 달려 있고요. 얼굴 하나하나도 너무 예쁩니다. 아로스앤 봉황 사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필요하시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로스앤 봉황 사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로슈라리아입니다. 아주 장미꽃처럼 얼굴 하나하나가 이렇게 자구들이 예쁘고요. 예, 이렇게 원형으로 생기고요.
이렇게 보시면 로슈라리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하고 있고요. 가격은 오천 원씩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이제 물들고 있기 때문에 예, 선택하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고요. 대신에 이게 잎장이 조금 얇기 때문에 어, 여름에만 조금 햇빛을 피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이렇게 예쁜 로슈라리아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론 선셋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아주 똘망똘망하고 싱그럽게 생긴 텍스트론 선셋이고요. 사천 원씩 보내드릴 거고요. 아주 자구들도 많이 있으시니까 띄어서 하나씩 심으셔도 되고 이렇게 그대로 털어서 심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텍스트론 선셋 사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루즈입니다. 이렇게 징그러울 정도로 정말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고요. 자구들이 많은 아이들보다 아이들부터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니까 주문 서둘러 주시고요. 포트당 삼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루즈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방송 때마다 보여드리는 아이고요. 인기가 너무 높아서 이번에도 새롭게 데려온 아이입니다. 약간 생긴 거를 보면 피핀도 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물드는 모습이 약간 비슷하게 되고요. 이렇게 가격 대비 아주 좋은 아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도 엄청 많이 있고요. 물이 드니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브론즈 삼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브론즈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초코빛깔 브라우니. 아주 약간 초코빛이 도는 붉은색으로요. 자구들도 많이 있고요. 물듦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인기 있는 상품입니다. 브라우니 삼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레인보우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지난번 방송보다는 조금 큰 아이로 데려왔고요. 뭐 크지만 아주 많이 크진 않고요. 뭐 제 손가락 세 마디 정도의 크기이고요. 이렇게 예쁜 레인보우 삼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린아이들을 보면 로즈봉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닮은 다이크입니다. 다이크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들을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것도 붉게 물들기 때문에 아주 예쁘고요. 삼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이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클라라 로이스고요. 제가 그 묵은둥이 얼굴 큰 아이를 찾았는데 농장에 이제 그것도 매진이어서 이렇게 작은 아이 데려왔는데 작은 아이들 중에 얼굴이 조금 큰 아이들로 선별해서 데려왔습니다. 지금 물들기 시작했고요. 자구가 있는 아이도 있고 얼굴이 조금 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클라라 로이스 삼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왕관. 저한테 문의가 너무 많으셨더래 가지고 제가 조금 늦게 갖고 와서 죄송하고요. 이렇게 왕관 삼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관이고요. 삼천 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린 아이는 유토피아. 제가 엄청 많이 데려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색도 아주 조금 오묘해요. 어떻게 이름을 이렇게 잘 지실 수가 있는지. 유토피아 삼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묘한 색깔을 담아서 제가 정성껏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토피아 삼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방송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자생 바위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름은 진주 바위솔이고요. 다른 자생 바위솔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마 그거랑 같이 판매 영상을 올리게 되면 조금 더 늦어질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는 진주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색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어, 꽃대는 지금 아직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진주 바위솔 삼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벌써 너무 색이 예쁘지 않나요? 홍학이고요. 자구들도 많이 달려져 있고요. 잎장 자체가 튼튼하기 때문에 아주 탐스러워 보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색도 너무 예쁘고요. 홍학이고요. 가격은 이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요 아이는 호랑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색이 약간 노란빛으로 들면서 끝에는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호랑이 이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너무나도 인기가 좋은 솔방울. 정말 너무 띠글띠글해요. 자구들이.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자구들이 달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약간 페루랑 같은 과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들 모습은 조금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르, 같지 않고요. 솔방울 이천 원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물들기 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 있고요. 지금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 아이들입니다. 삼색이고요. 이렇게 자구 많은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색 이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인기가 있는 붉은솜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게 자구들을 하나씩 빼서 심으시기도 좋으시고 아니시면 약간 늘어지게 심으실 수가 있어서 그런지 요즘에 아주 많이 찾으시는 식물이고요. 붉은솜털 이렇게 모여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흘러내리게 심을 수 있는 아이들도 있으니까요. 선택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선택 안 하시면 랜덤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붉은솜털 아주 인기 있는 아이들 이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이 능유인지 캥거루인지 아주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요 아이는 능유입니다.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화분이 거의 다 꽉 차 있고요. 능유 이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주 물듦이 바쁘고 있는 쥬얼리 아주 붉게 물들고 있고요. 여름에는 색이 좀 빠졌다가 다시 붉게 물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쥬얼리 아주 이쁘고요. 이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쥬얼리 이천 원입니다. 요거는 레드앤그린이고요. 솔방울과 같지만 좀 다른, 요거는 조금 더 피어 있고요. 자구들도 많이 있고요. 레드앤그린 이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제가 제 방송에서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밀라야. 이렇게 보시면 약간 지중화랑 같은 모습인 것 같지만 또 다른 모습이 있고요. 조금 자구들이 지중화 자구보다는 약간 작은 것 같습니다. 근데 훨씬 더 튼실하고 단단해 보이는 거 보이시죠? 밀라야고요. 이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세 포트에 오천 원 상품 보여드릴 건데요. 어, 제가 기존에는 한 열 가지에서 열한 가지 정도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품절된 상품이 있기 때문에 한 여섯 가지 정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자는 왕거미 세 포트에 오천 원이고요. 제가 요 어느 구독자님 댁에 가가지고 꿀 단지에 심어놓은 거를 봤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철화도 있고 철화가 아닌 왕거미도 있고 선택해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세 포트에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세 포트에 오천 원 하루하루 물듦이 다르고 있는 윌리엄입니다. 윌리엄 세 포트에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색상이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가을을 준비하시면서 월동이 잘 되는 아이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 몽골 백두산이라고도 하죠. 요 아이는 아주 월동에 탁월한 아이니까요. 예, 주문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몽골 세 포트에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농장에 가서 이게 아그레그로망이 아닌 줄 알았잖아요. 이 색이 들기 시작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아그레그로망이고요. 자구도 많이 있습니다. 세 포트에 오천 원 동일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구들이 아주 드글드글 드글드글 달려있는 데니, 데니도 세 포트에 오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구들이 아주 화분에 꽉 차가 있는 아라크노이데움, 요 아이도 세 포트에 오천 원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물들기 시작하니까 예, 요 아이도 주문 서둘러 주시길 바랍니다. 아라크노이데움 요것도 세 포트에 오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그 세 포트에 오천 원짜리 여섯 가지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까지 한 가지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애기거미 바위솔이고요. 어, 왕거미보다는 크기는 좀 작아요. 그래도 이렇게 거미줄도 예쁘게 쳐져 있고요. 애기 거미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도 세 포트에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색슨금 분갈이하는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색슨금을 저희가 만들었던 화분에 심을 거고요. 요거는 동백 그램입니다. 시간이 좀 있으면 화분을 만들어서 저희가 판매도 하고 그러면 좋은데, 지금은 바위솔 하기도 시간이 부족해 가지고 화분을 못 만들고 있고요. 저는 분갈이를 어떻게 할 거냐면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간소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난석을 좀 깔아 주셔야 돼요. 뭐 마사를 쓰셔도 되고 난석을 쓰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집에 있으신 걸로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제가 마사하고 다육이 흙하고 그리고 상토 조금하고 펄라이트하고 섞어서 만들어 놓은 흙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심어져 있던 흙은 사용을 안 할 거고요. 요 흙을 좀 덮어서 미리 화분에 넣어주세요. 왜냐면 저는 화분을 이제 색슨금을 털어서 심을 거고요. 요 정도 채워 주시고요.
그리고 물 주실 때 튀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유, 바위솔한테도 영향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위에 마사를 꼭 덮어줘요. 마사나 화산석. 그래서 마사 처리까지 하고 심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슨금을 털은 모습이고요. 저는 갈퀴로 최대한 뿌리에 상처 안 나가, 안 나게 이렇게 잘 털어줄 거고요. 그리고 이 잔뿌리가 들어오면 화분 차지도 많이 하고 뭐 저기 하기 때문에 잔뿌리도 다 정리해 드릴 할 거고요. 우선 하엽은 정리하지 않고 심을 겁니다. 우선 뿌리가 안착이 된 다음에 하엽을 정리해도 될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어느 정도 제가 소독된 가위로 잘라 줄 거고요. 심으시는 건 어떻게 심으실 거냐면 이렇게 해서 저는 앞을, 식물의 앞을 보고요. 그리고 뿌리를 집어서 그냥 꾹 넣어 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마사를 나중에 올려주시려면 힘드세요. 뭐 많은 경험이 있으시면 하실 수 있겠지만 초보자 여러분들은 그것도 좀 어렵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마사를 올려서 심어주시는 방법도 있는 점 보여주시고요. 이런 돌림판 위에 해놓으시면 앞뒤 보실 때 아주 편하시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도 심어진 색슨금이 하나 생기게 되었습니다. 완전 득템이에요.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다 보내드렸고요. 어, 제가 농장 업무랑 여러 가지 업무를 함께 하기 때문에 전화를 주시는 것보다 문자를 주시는 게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전화는 못 받을 수도 있는데 문자는 제가 확인하는 즉시 회신을 드리니까요. 최대한 문자로 주시고요. 어, 언제나 이 가을철에도, 이번 가을철에도 슬기롭게 바위솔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다육화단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